한국 지상, 해상 유도탄 기술을 바탕으로 세계 최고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노린다. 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대한민국 국과연은 KF-21 보라매 전투기 사업과 맞춰 방사청과 합참 등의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 사업 소요 제기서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실제로 지금으로부터 한참 전인 2008년에서 2012년 국방중기 계획에 따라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과 개발비 800억 원을 투입해 당시에 AIM-9X급 이상의 성능을 가진 한국형 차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 사업안이 이미 10여 년 전부터 존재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천안함 침몰 사건을 비롯해 연평도 포격 사건 등으로 전술 유도탄 사업이 긴급했기 때문에 우선순위에 밀려 무기한 연기되어 버렸습니다. 항상 예산 때문에 눈치 전쟁 중인 공군은 이왕이면 저렴하면서 신뢰성이 우수한 미국제 공대공 미사일을 KF-21에 통합하는 것을 최선으로 여겼고, 사이드와인더 X는 물론 암람, JDAM, LGB 등 무장까지 통합하는 사업을 착수했었고 예산까지 책정했지만 정작 미국이 미사일 판매와 기술 자료 등 모든 것을 거부하면서 어쩔 수 없이 미티어와 IRIS-T를 비싼 가격에 긴급 도입하면서 시간을 벌고 한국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긴급 개발하게 됩니다. 긴급 개발이지만 이미 지상, 해상에서 유도무기로 재미를 봤던 한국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개발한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겉으로 알려진 것은 미국의 AIM-9X급으로 개발한다는 소문이 있었지만 여기서 좀 더 발전해 AIM-9X 블록 2와 일본의 자랑인 AAM-5B를 능가하는 AIM-9X 블록 3급 수준에 이르는 성능으로 개발 중입니다. AIM-9X 사이드와인더는 미국에서 개발된 대표적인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미사일이 날아갈 때 모습이 뱀처럼 움직이고 뱀이 사냥할 때처럼 적외선으로 목표물을 추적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종류로는 AIM-9B, AIM-9C, AIM-9D, AIM-9E, AIM-9GH, AIM-9JNP, AIM-9L과 M이 있으며 AIM-9B는 미 공군에서 채택 후 1962년까지 8만 발이라는 엄청난 숫자가 생산되었습니다. AIM-9C는 미 해군의 F-8 크루세이더 전투기에만 운용되었었는데 성능 부족으로 조기에 생산이 중단되었고 AIM-9D와 G, H도 마찬가지로 미 해군에서 운용했지만 9B의 성능에 만족하지 못해 다양한 개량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AIM-9E와 J, N, P는 성능이 떨어졌던 B형을 미 공군 전용으로 5,000기 이상 개조해 운용했습니다. AIM-9L과 M은 앙숙이었던 미 해군과 공군이 손을 잡고 개발했는데 이때부터 적기를 뒤쫓지 않고 lock-on이 가능해졌고 L 모델은 뛰어난 성능으로 25,000발 이상 생산이 되어 1982년 포클랜드 전쟁에서 영국군 해리어에 장착되어 실전에서 80%의 격추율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AIM-9X. AIM-9X는 기존 AIM-9L과 M, P 성능을 압도하는 러시아의 R-73 아처 미사일에 대항하기 위해 2003년에 개발을 완료해 현재 실전 배치 중이며 적기의 기만체 flare에도 잘 속지 않으며 기존보다 canard와 꼬리 날개 크기를 줄여 종전 모델보다 사거리가 2배나 늘었습니다. 또한 관성을 무시하는 듯한 비행하는 모습은 무시무시하죠. 그리고 공중뿐 아니라 지상이나 해상에 이동하는 표적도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이 입증되었고 2013년부터는 AIM-9X 블록 2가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블록 2는 각종 유도 성능을 개량해 발사 후 lock-on 기능을 추가, 동료 전투기가 데이터 링크를 통해 보내온 적기 데이터를 근거로 미사일이 적기와 충돌하는 예상 좌표를 계산해 일단 목표로 날아간 다음 자체 탐색기로 목표물을 lock-on하는 방식이죠. 즉 뒤에 쫓아오는 적기를 향해서도 미사일이 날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내부 무장창을 사용하는 F-35나 F-22의 경우에는 AIM-9X가 날아가기 전에 탐색기가 적기를 볼 수 있도록 하는 단계를 생략하고 바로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미 공군은 F-35나 F-22에서 AIM-9X를 운용하는 걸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2년부터는 AIM-9X 블록 3을 개발 중에 있으며 일본이 보유하고 일본의 자랑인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AAM-5를 능가합니다. 그리고 한국이 개발 중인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AIM-9X 블록 2와 일본의 자랑 AAM-5를 능가하는 AIM-9X 블록 3급으로 개발 중이죠. 현재 한국 공군 전투기는 AIM-9 계열을 모두 탑재가 가능하지만 구형 전투기들인 F4, F5는 구형인 AIM-9P, 3, 4 계열만 탑재할 수 있으며 F-15K, F-16, T-50 계열기는 AIM-9L과 AIM-9M을 탑재하며 최신형인 AIM-9X는 F-15K가 탑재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최신형 AIM-9X 블록 3급으로 개발 중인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2017년에 LIG 넥스원 측에 따르면 당시 신궁 쌈이 AIM-9M급 성능을 갖추고 있었으며 현재는 기술 개발을 통해 마음만 먹으면 AIM-9X급 이상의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다고 말했으며 개발하는 데 필요한 모든 기술 기반을 갖추고 있다고 자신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카이 측도 한국국방과학연구소가 제안했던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일본의 AAM-5나 독일의 IRIS-T와 비견되었던 AIM-9X보다 뛰어난 성능의 5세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5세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란 초전면 배열 방식 적외선 시커와 관성 항법 장치를 갖추고 전투기 헬멧 조준 시스템 HMS 체계와 연동되며 50G 이상의 고기동이 가능한 방식을 말합니다. 그럼 국가별 5세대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을 살펴보겠습니다. AIM-9X 미국 최대 사거리 22km, 최대 속도 2.5km, 기동성 50G, 유동 방식, 적외선 영상, 적외선 방어 방어책, IRCCM 능력 보유, 연동 능력 보유, 추력 편향 방식입니다. ASRAAM 영국 최대 사거리 25km, 최대 속도 3.5km, 기동성 55G, 유동 방식, 적외선 영상, 적외선 방어 방어책, IRCCM 능력 보유, 연동 능력 보유, 추력 편향 방식은 아닙니다. IRIS-T EU 최대 사거리 25km, 최대 속도 3.0, 기동성 70G, 유동 방식, 적외선 영상, 적외선 방어 방어책, IRCCM 능력 보유, 연동 능력 보유, 추력 편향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최대 사거리 25km, 최대 속도 4.0, 기동성 70G, 유동 방식, 적외선 영상, 적외선 방어 방어책, IRCCM 능력 보유, 연동 능력 보유, 추력 편향 방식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AAM-5 최대 사거리 20km, 최대 속도 3.0km, 기동성 70G, 유동 방식, 적외선 영상, 적외선 방어 방어책, IRCCM 능력 보유, 연동 능력 보유, 추력 편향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PL-10 최대 사거리 20km, 최대 속도 미상, 기동성 60G, 유동 방식, 적외선 영상, 적외선 방어 방어책, IRCCM 능력 보유, 연동 능력 보유, 추력 편향 방식입니다. 이미 한국은 일본의 AAM-5, 즉 AIM-9X 블록 2 수준을 개발할 수 있는 기술 기반을 확보하였고, 국내 모 회사에서 1280 곱하기 1024급 해상도의 중적외선 대역 FPA 방식 시커도 개발되었고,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용 탐색기 개발도 끝냈으며 레이저 근접 신관과 비례항법 알고리즘을 활용하고 적용해 움직이는 비행체의 비행 경로를 읽어 비행체의 미래 위치를 향해 비행한 후 엔진이 아닌 표적 몸통을 노리는 기술도 개발 완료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 나아가 국방과학연구소는 KF-21 개발에 맞춰 항공무장통합기술을 적극 개발 중이며 국내 기술로 개발한 인터페이스를 통하여 통합할 수 있는 기반을 이미 다져놓았습니다. 마치며 현재 대한민국 공군이 보유 중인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최신형 AIM-9X로 일본의 AIM-5보다 성능이 떨어지는데 한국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이 완료되면 일본과의 공중전 격차를 크게 줄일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기쁨입니다.